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 조, 조정 후에 급등할 종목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어, 이 종목도 어, 지금 꽤 한동안 핫했던 종목인데 어, 급등을 정말 어, 크게 해줬죠. 급등이 나오고 그 앞에도 거래량이 어, 분명히 잘 실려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결국에는 매집일 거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터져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음봉이 나왔는데 어, 거래량이 어, 많이 죽어 있죠. 이 앞에 거래량에 대비해서는. 그럼 역시나 이것도 거래량상 봤을 때는 분명히 세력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전 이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오늘 약간 아래 위로 많이 흔들면서 어, 저가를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뺐고 종가를 십팔 퍼센트까지 뺐어요. 요거는 꽤 위협적인 종목이긴 하지만 지금 매집했던 세력이 어, 다 빠져나왔을 가능성은 낮다. 약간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래량 측면에서는 어, 분명히 한 번은 강하게 더 들어올릴 여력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당연히 다음 거래일부터 강하게 들어, 들어, 아, 죄송합니다. 들어올려도 뭐 전혀 이상하지 않고 약간 한 번 더 공포에 눌림을 준다면 오일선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오일선 맞았을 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 일단 단기적으로 보이니까 요것도 어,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직 한번 적어도 한 번 이상은 올릴 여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매수하시, 지금 매수하셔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아직 어, 매도할 때는 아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약간 부담스러운 거는 역시나 이런 역사적 고점 가격 왔을 때가 조금 어, 도달했다는 게 부담스럽고, 역, 어, 그리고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데 이런 고점 가격대들 오면 분명히 한 번은 안전하게 어, 수익 실현하는 게 전 항상 맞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요 흐름 보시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다시 이런 고점 아니면 이위에 조금 더 욕심낸다, 사천 원 정도 가까이 오면 요때는 한 번은 매도해 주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어쨌든 지금 오늘 십팔 퍼센트 꽤 무섭게 뺐지만 다시 한 번 더 올릴 여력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 종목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 이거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요 지금 조정 줄 때 마이너스 육 퍼센트 어제 조금 무섭게 줬죠. 그리고 오늘 또 다시 한번 무섭게 조정 마이너스 칠 점 구 퍼센트. 제가 조금, 어, 만약 독하게 빼는 세력이다 이러면 지금 요 부분이죠. 이전에 지지 나왔던 가격 칠천칠백사십 원까지 뺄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요거는 아직 거래량이, 어, 살아 있습니다. 거래량이 지금 많이 살아있는 부분들이 있고, 이런 부분도 결국에는 다 매집의 형상일 텐데 지금 음봉 두 개가 거래량이 꽤나 작게 나왔죠. 요렇게 작게. 그래서 지금 너무 급등한 종목을 다시 매수하기는 약간 위험할 수 있지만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아직 역시, 어, 저는 매도할 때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 분명히 지금 매수 들어가서 한번 상승 나올 여력이, 어, 저와 같이 생각하셔서 보인다면, 어, 들어가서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 너무 고가대이기 때문에 조금, 어, 위험하다, 이런 거는 한번 인지를 해주시고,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역시 요 거래량으로는 아직 세력이 다 나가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기다려 보시면서 한번 상승을 더 기-, 기대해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 웰바이오텍입니다. 이것도 지금 바닥에서 지금 겨우 잡고 시작을 해서 어제, 그러니까 이틀 전이죠. 어, 삼 거래일 전에 어, 이십삼 퍼센트 강하게 상승을 해서 꼬리 없이 정말 장대 양봉을 하나 딱 만들어냈죠. 그리고 나서 음, 갭을 살짝 띄어서 음봉으로 끝냈고, 오늘 또 강하게 마이너스 칠 퍼센트 빠지면서 음봉으로 끝냈습니다. 근데 요 거래량상 봤을 때, 어, 적어도 이 앞에 장대, 어, 죄송합니다. 장대 양봉인 거래량 대비해서는 훨씬 적게 나왔죠. 아직 분명 이 추세가 강하게 되고 거래량도 꽤 많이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온다면 위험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아직까지는 한 번 더 올릴 여력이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여기 종가 지금 멈췄던 가격대도 딱 전고점 라인에, 어, 이쁘게 멈춰줬죠. 이런 부분에서 강하게, 어, 지지 나올 수 있는 부분에서 지금 멈춰줬다는 거. 그래서 사실 다음 거래일이라도 저는 한번 강하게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도, 어, 충분히 보고 있고, 조금 더 기다린다면 오일선 이렇게 올라왔을 때 오일선 정도 지지받고, 이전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전고점 천이백 원이네요. 천이백 원 정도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지금 오늘 딱 종가 천이백 원이죠. 그러니까 이 위치에서 한번 올라갈 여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워낙 바닥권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바-, 바닥권에서 나온 첫 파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한 번에 끝내지 않을 거다. 그리고 거래양상으로 봤을 때도, 어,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이런 관점에서 한번 이 종목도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 AP위성입니다. 한번 지워볼게요. 어, AP위성, 요것도 제가 꽤나, 어, 항공 쪽으로, 어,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종목이고, 저는 항공주 대장은 AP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장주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거래량이 지금 요 상승할 때 꽤나 잘 들어왔죠. 이렇게 강하게 들어와 있는데 지금 한 육 거래일 정도 이렇게 조정 구간이, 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발생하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은 상대적으로 요 앞에 들어왔던 것에 비해서 많이 낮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세력이 다 나갔을 가능성이 저는 낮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하락 추세가 조금 무서-, 강하기 때문에, 어, 개인이 좀 무서워서 털고 나갈 수 있는 이런 그림이 나오지만, 저는 이십일선 있죠. 이십일선 정도 지금 거의 다 도착했는데 이십일선 정도에서 지지받고 올라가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해보고, 이런 구간에도 분명히 어느 정도 한번 지지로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으니까 그 가격이 한 만 팔천칠백 원이거든요. 만 팔천칠백 원 안 깨고 계속 이 가격대 지지 지켜주면서 이십일선 지지 지켜주면 한번 더 들어올릴 가능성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어, 이것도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것도 너무 급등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 나는 접근하기 부담스러워 그러신 분들은 역시나 매수는 안 하시면 되고, 보유하신 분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어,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 종목 롯데정보통신입니다. 롯데정보통신도 상승 추세가 어, 굉장히 이쁘게 그려지고 있었다. 이런 추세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 오늘 조금 무섭게 뺐죠. 마이너스 육 점 삼육 퍼센트 뺐긴 했지만 지금 일단 이, 이 추세선 안에 들어와 있고 여기 상승할 때 거래량이 어, 꽤 잘 들어와 있다는 게 확인되고 이 부분도 결국에는 매비, 매집이지 않을까. 이렇게까지 거래량을 다 합치면 오늘 거래량이 분명히 적게 들어온 거래량은 아닙니다만 요 장대음봉 길게 나온 것 치고는 그래도 적게 나온 거다. 그러니까 저는 한 번 더 요 추세선을 맞고 다시 상방을 잡아내지 않을까. 요런 관점에서 가지고 왔으니까 요것도 한번 잘 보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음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덕산하이메탈입니다. 요것도 한번 지우고 보고 지금 요 앞, 지금 상승 추세가, 어, 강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죠. 이렇게 상승 추세 안에 지금 잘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 오늘, 어, 오일선 이탈하면서, 어, 강하게 또 눌림이 나왔는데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 하지만 거래량 보시면 요 앞에 거래량이, 어, 훨씬 훨씬 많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상 봤을 때 이 정도 거래량으로 이 앞에 매물대의 세력이 매집을 다 소화해냈을 거다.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분명 이 종목도 언제까지 눌릴지는 모릅니다. 뭐 추세선까지 눌린다면 이십일선 가까이 있는 가격까지 누르겠죠. 그 가격대가 대략 한, 한 육천오십 원, 육천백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가격대 정도 왔을 때는 다시 한번 반등되면서, 어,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분명히 요 이탈하면 약간 위험하겠지만 근데 이탈할 가능성이 제가 보기에는 많이 낮아 보인다. 다시 들어올 이 상방 추세를 같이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 에스코넥입니다. 에스코넥 요것도, 음, 보시면 한번 지워보고, 어, 요것도 약간은 사실 제가 가져와야 될지 말지 약간 고민을 많이 하기는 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약간 시세를 한번, 그러니까 세력이 수익 실현한 구간이 이제 갭 띄우고 장대 음봉 나왔던 구간도 있었고, 하지만 요 앞에 가격대들이 저는 결국에는 다 매집이 맞을 겁니다. 매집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종가 가격이 이 위치에 있죠. 지금 딱 이전 고점 가격, 어, 위에 걸려 있는데 요것도 오늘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 강하게 하락했지만 또 저점이 더 깊죠. 저점이 대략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뺐는데 이십일선 아래에 있는 지지받고 올라왔다. 그러면 결국에는 세력이 컨트롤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뭐 다음 거래일이라도 상승하더라도, 어, 절대 이상하지 않고 다시 한번 조정 준다면 오늘 지지받았던 이십일선에서는 지지받지 않을까. 지지, 이천 원, 아, 죄송합니다. 이십일선이 한 천구십 원 정도 되거든요. 빠지더라도 요 가격 안에서는 지지받고 아니면 바로 내일 올라갈 수도 있고 약간 요런 그림 나올 것 같으니까 요것도 잘 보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어, 다음 종목 티엔알, 티앤알바이오팹, 아, 티앤알바이오팹이겠죠. 어, 제가 잘 못 읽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요 종목도 지금 최근에 강하게 이렇게 상승하려는 추세를 보였다가 오늘 음봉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뭐 그렇게 적진 않죠. 적진 않지만 요 앞에 거래량 대비는 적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조정의 구간을 어, 가졌다는 거를 저는 생각을 하고, 요것도 지금 워낙 어, 눌림이 굉장히 강했던 종목이다. 그리고 나서 첫 상승인데 바로 아마 끝낼 가능성이 어, 낮을 거다. 특히 요런 고점대를 돌파하기 힘든 고점대를 지금 돌파해낸 종목인데 어, 쉽게 어, 나가지 않을 거다. 그리고 만약 요게 좀 강하게 어, 조정을 준다면 아까 제가 그렸던 고점 상단 한 만 오천이백 원 정도 되거든요. 만 오천이백 원, 만 오천삼백 원 요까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뭐 다 바로 다음 거래 올리면서 이백사십일 선 돌파도 나와도 전혀 이상하진 않고, 어쨌든 강하게 조정 왔을 때 요 가격에서 분명히 한 번은 지지를 받고 어, 올릴 여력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세력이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 추세를 보여줄 거다. 이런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